Permission을 안 해주시면 전 얘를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봐. 아우, 정말. 니네 그 무식한 전통 정말 짜증나.
선생님.
내가 지금 마취제가 아까워서 이러니? 근데 이건 마취가 아니라 완전히 영면해버릴 판이야. 그 환자 영원히 잠들면 너희들 책임질 거야? 가서 환자 상태 제대로 만들어 놓고 그때 와.
아유, 나는 가슴이 아프다. 아유.
수술 하루 전날 나한테 오면 어떡하란 얘기야? 어? 참, 수술이 내일인데 오늘 premedi하고 permission 받는 게 이게 말이 되냐?
내일 수술 있는데요.
아, 이거 누구 집 돈데?
서남준 과장님이요.
아, 아, 아! 이리 가져와봐.
예.
에휴,
된 겁니까?
에휴, 내가 박사님 때문에 이 엔에스 놈들한테 폼도 못 잡아요. 친하게 놀지 말까 그럼? 음, 그건 안 되지. 음.